3년 전. Shit the fuck. 아니, 그러니까 수지야, 우리가 1년 반 전에 만났잖아. 그러면은 다시 그 나 두고 바람을 핀 거네? 그런 거지. 아 진짜 와, 내가 세컨였던 거야. 내가 세컨였구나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아, 이게 말이 안 되는데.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너 나 좋아한다면서 왜 난 동그라미야? 아니 이해가 안 되잖아. 너 전에 만나던 사람은 하트고 왜 나는 그냥 동그라미냐고. 나도 하트 하고 싶다 했잖아. 하트 동그라미 말고. 아 그냥 그 사람이랑 커플링해. 다 하면 되겠네 그냥. 어? 아니 아니다. 이미 다 했을 수도 있겠네. 이미 다 커플링 다 맞추고 다 했지. 야, 아 그리고 너는 나보다 그 사람을 더 좋아했던 것 같아. 그리고 이 티 커플 그 사람이랑 먼저 커플티 맞췄던 거 아니야? 맞지? 나만 좋아해. 나만 힘든 거지. 아. 지금 이 순간에도 너는 나한테 사랑한다고 안 하고 좋아한다고만 얘기하잖아. 그따구. 그러니까 그 사람은 왜 하트고 왜 나는 동그라미냐고. 난 몰라. 말 안 해주면 몰라. 좋아한다고 해. 아니 사랑한다고 해. 어? 수지야, 잠깐만. 지금 가야지. 미안해.